여러분, 저희는 오늘 제품이 다 나왔다고 해서 인천으로 픽업을 가는 중입니다. 열심히 포장만 하면 돼요. 그치? <laughs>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갔다가 저는 친구랑 아틀리에 셉템버라고 저희 덴마크 코펜하겐 여행 갔을 때 갔었던 브런치 카페가 있는데 서울에서 한남동 팝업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때 여행을 같이 갔던 친구랑 거기를 가기로 했어요. 아니 이게 진짜 심지어 주실 때 따를 때 거품이 많이 난다고 주의하라고 했거든? 주의를 했어. 했는데 <laughs> 이 사단이 났지 뭐야. 주의를 한 거야.
그니까.
짠!
짠. 네.
<laughs> 지금 저도
커플템.
아주 예쁘다. 그거 어디서 사, 어디서 샀나?
너무 예쁘지?
어디서 샀나?
행키.
<laughs>
일단 찍기. 약간 메로나 같기도 하다.
아, 그 짜는 거.
음. <laughs> 너무 예쁘다.
잘 써주세요. 예쁘게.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색감이 뭔가 더 예쁜 것 같아.
그러니까 밖에서 보니까
이렇게.
투.
이렇게 툭.
투.
너무 예쁘다.
약간 그런 걸로 써도 될 것 같아. 무릎 위에.
이런 식으로.
<laughs> 그치.
그러니까 지금 딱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딱이야, 딱이야.
안 가길 잘했다. 거기 너무 부산스럽더라고.
그니까.
응.
여기가 딱이지 뭐. 와.
저도 옥수수를 먼저.
진짜 날씨 너무 좋아.
피규어.
안녕하세요. 어, 귀엽다.
아이스 안에.
물론 가져오긴 했지만 켜놓지 않고 있는 거 알지? 나 막 재택할 때 켜놓고 막 그게 아니라
알지, 알지. 내 노트북 들어있더라고.
가져와야지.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럼 늘 항상 내고 다녀야지.
안 들고 다닐 수
너무 예쁜데? 오.
네.
어때? 망했어? 마술사 같다, 야. 힘들어.
아, 참 어렵네. 여러분, 드디어 포장하는 것들이 다 도착을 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스티커고, 요게 택배 박스거든요. 그래서 여기 택배 박스 위에다가 접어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딱이죠? 이게 진짜 제가 엄청 사이즈를 고심했는데 아침에 열심히 접었던 선물 세트 박스 있잖아요. 요게 이렇게 싹 들어가요. 따라란. 그래서 이렇게 택배를 나가면 됩니다. 어, 우리 정박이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택배가 하나 더 왔는데 요거는 제가 만든 제품이 이렇게 숨겨진 마음을 펼쳐라 해놓고 작은 또 엽서 같은 게 있으면 좋잖아요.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선물을 하거나 할 때. 이렇게 제가 직접 찍은 사진들로 요거는 코펜하겐에서 찍은 거고 일부러 이렇게 케이크 선물하는 느낌의 사진을 골랐어요. 요거는 라고스에서 찍은 이렇게 뒤에다가 글씨를 쓸 수 있도록 빈칸으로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같이 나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맞아. 짠, 고생했어.
아, 오늘
음, 고생했어.
신촌을 거의 한 십 년 만에 와보는 것 같거든요.
부산에서 한 거야?
응.
여러분, 저는 저녁 맛있게 먹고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 남편이 좀 일이 바빠지면서 밥을 스스로 <laughs> 많이 챙겨 먹고 있는데 또 좀 재밌네요. 원래 혼자 자취할 때는 거의 이렇게 해 먹었었는데 다시 뭔가 그때 느낌도 나고. 아, 그리고 제가 요즘에 웹사이트를 만들고 있어가지고 거의 이제 서재 방에 처박혀가지고 <laughs> 하루 종일 노트북만 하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제가 또 처음 해보는 영역이다 보니까 예전에 홍보팀에 있을 때 회사 웹사이트 관리만 <laughs> 해봤지 문제 있으면 협력업체한테 연락해서 도움을 구하고 이런 <laughs> 역할이었지 제가 이제 하나하나 만지는 건 처음인데 어렵긴 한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고 있어요, 요즘에. 그래서 어제도 잠깐만 하고 쉬어야지 했는데 새벽 두 시까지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뭔가 자꾸 힘은 드는데 퀘스트를 하나씩 깨고 깨고 있다는 느낌이랑 그리고 뭐 저도 모르게 계속 아 이거 하나만 하고 잠깐 쉬어야지 했다가 후 이렇게 했다가 다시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내일 정도까지 하면은 피씨 버전은 완료가 될 것 같고 그 다음날 모바일 버전까지 해서 이번 주 안에는 무조건 무조건 런칭을 하겠습니다. 지금 그렇게 해야 지금 플리마켓 한 지 한 달 만에 온라인을 런칭을 하는 거거든요. 지난주 주말에 저희 집 앞에 오시는 씨제이 택배 기사님이랑 연락해서 계약까지 다 했어요. 택배도. 택배하는 포장도 왔지, 자재도 왔지, 다 왔어요. 그냥 이제 저만 열심히 해가지고 사진도 찍었지, 이제 그냥 저만 열심히 해가지고 빨리 사이트 오픈 따당 하면은 끝입니다. 저 맨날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하느님이 용산 씨지브이에서 와인 토크쇼를 한다고 해가지고 거기를 가기로 했습니다. 거기서 이제 와인을 마시면서 와인 얘기도 듣고 하는 건가 봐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 번 장 하나씩 가져가시고 앞쪽에서 일 번 장 가져가시면 됩니다.
더라고.
우와, 만든 거야 혹시?
이거 우리 이거 아 미안. <laughs> 선물 받은 거.
지금 현재도 뭐 약간 핫한 동네 가면은 이렇게 내추럴 와인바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유행을 좀 하고 있는데요. 일 번, 이 번 와인 색 한번 비교해 보시겠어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활동을 하셨던 하이파이 세트라는 팀이 있습니다. 한강에서 잔디 위에서 그 흘러가는 강물을 보면서 진짜 시원한 화이트 와인을 한 잔 마시면서 햇빛을 받는
네, 이 곡은 어떤 곡입니까?
이 곡은요. 그 미국의 진짜 유명한 trumpeter가 있습니다. 윈튼 마샬리스라고 하는 분인데요. 뭐 야근을 했다던가 그래서 뭐 심적으로 그리고 체력적으로 지친 상태에서 집에 딱 도착을 했어요. 그때 와인 한 잔을 마시고 싶은데 레드를 마셔야죠.
레드, 이거는 레드지. 네.
에, 이거는 무조건 레드죠.
네.
여러분, 오빠 열심히 <laughs> 만들어줬고 이제 저 책장에 있는 책들이랑 행키 제품 이런 것도 넣을 거고, 오빠가 지금 책을 물류창고를 쓰고 있는데 그것도 아예 다 가져올 생각이에요. 그래서 rack으로 저희 이 서재방은 창고 물류방이 <laughs> 될 예정입니다. 나머지 이제 책을 좀 제가 넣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뭐냐면 지금이 새벽 두 시인데요. 저희가 열두 시에 누웠는데 <laughs> 잠이 안 와가지고 와인을 마시기로 했습니다. 이게 다음날 월요일인데 술을 마실 수 있어서 좋겠다가 아니라 둘 다 앞날에 대한 <laughs> 걱정으로 잠이 안 와가지고. 술 향기가 굉장히 좋은데 이거는 주연 언니가 퇴사 선물로 준 와인을 깠습니다.
음.
걱정
말아요.
말아요.
웃기다 우리도 이 새벽에 진짜. 제가 오늘도 오늘 일요일인데 하루 종일 오빠랑 카페에서 일을 했거든요. 드디어 내일이면은 웹사이트를 오픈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심히 뒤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데 이것도 다 언젠간 추억이 되겠죠? 그래서 찍는 거잖아.
응, 맞아.
어쨌든 웹사이트를 내일 오픈을 하는데 막상 오픈을 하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원래는 이제 이거 만드는 과정 자체가 재밌어서 별 걱정 없이 막 달려왔는데 이제는 이거를 어쨌든 선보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게 판매가 되고 수익이 나야 앞으로도 제가 이걸 계속할 수 있는 명분이 있고 그런 좀 힘이 생길 텐데, 그리고 생활을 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이게 뭔가 회사 다닐 때는 아, 내가 지금 잘하고 있나? 이런 생각은 잘 안 했던 것 같거든요. 그냥 회사 일을 열심히 하면 되니까. 근데 나와서 이제 혼자 뭔가를 해보려고 하니까 잘하고 있는 게 맞나? 이 길이 맞나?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나는 내가 천재인 줄 알았는데 바보였던 것은 아닌가? <laughs> 이런, 이런 생각이 막 들면서 갑자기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내가 정말 많이 했던 생각이지.
그러니까 프리랜서의 길을 먼저 걸었던 남편이 제가 아까 딱 오빠 잠이 안 와 이러면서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어, 야, 나도 그 생각을 예전에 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어, 야.
그래서 그래, 그냥 와인이나 한잔 하자. 어차피 잠도 안 오는데 해가지고 일어났습니다.
잘 될 거야라는 말은 하지 않을게. 잘 되게 해야 돼, 우리가.
그치. 짠! 그러면서 갑자기 저의 유튜브 채널을 돌아보게 됐어요. 저는 채널의 성장보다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들을 보여준다는 그런 걸 고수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남들이 좋아하는 걸 내가 모르는 거 아닐까? 이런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별로 관심 없지, 남들이 뭘 좋아하는지.
내가?
우리가.
어쨌든 저희는 술을 마시면서 좀 더 얘기를 나누다가 내일도 오전부터 둘 다 일정이 있거든요. 또 왕창 부은 채로 월요일을 시작하게 생겼네. <laughs> 내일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